이 영상은 교육적인 목적을 위한 것이며 건강과 부부관계의 개선을 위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아내의 손길이 멀어진 것이 단순히 나이 때문일까요? 아니면 당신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일까요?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김혜진입니다. 50대가 넘어서면 많은 남성분들이 겪게 되는 발기부전, 많은 분들이 단순히 침실에서의 문제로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 작은 변화가 부부 사이의 거리감을 만들고 결국 마음까지 다치게 만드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증상이 심장마비나 뇌졸중처럼 생명을 위협하는 병의 첫 경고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저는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남자의 자존심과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자연스러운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 식단, 호흡, 생활 습관, 그리고 자신감을 되찾는 작은 실천까지 이제부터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지금 당신의 이야기처럼 느껴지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에 숫자 2를 남겨주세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발기부전을 끝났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건 오해입니다. 발기부전은 아예 관계가 불가능한 상태가 아니라 충분히 단단하지 않거나 유지가 되지 않아 만족스러운 관계를 맺기 어려운 상태를 말합니다. 누구에게나 일시적으로 생길 수 있고 스트레스나 피로로 인한 경우도 흔합니다. 하지만 몇 주에서 몇 달 이상 지속될 경우 문제는 단순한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며칠 전 34살의 택배기사 최선우 씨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아내와 눈도 못 마주치겠어요. 혹시 저는 이제 남자로서 끝난 걸까요? 라고 하셨습니다. 예전엔 아무렇지 않던 것이 이제는 마음은 원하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분의 눈빛에서 얼마나 외롭고 두려운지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크게 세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는 신체적인 원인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이나 오랜 약물 복용으로 인해 혈관이 좁아지고 혈류가 약해져서 음경으로 가는 피가 부족해지는 것입니다. 둘째는 심리적인 원인입니다. 직장의 스트레스, 나이에 대한 불안, 부부 사이의 어색함이 쌓이면서 마음은 원해도 몸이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셋째는 생활 습관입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고 운동은 부족하며 불규칙한 식사와 수면, 그리고 음란물에 의존하는 습관까지 이 모든 것이 남성의 건강을 조금씩 무너뜨리는 요소가 됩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발기부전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혈압을 재듯 성건강도 체크해야 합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약 없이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제 진짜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몸 안의 메커니즘을 이해해야 합니다. 발기라는 건 단순한 반사작용입니다. 하지만 이 반응은 신경계, 혈관, 감정이 조화를 이루어야 가능한 복잡한 작용이기도 합니다. 우리 몸에는 두 개의 신경계가 존재합니다. 하나는 교감신경으로 긴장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작동합니다. 다른 하나는 부교감신경으로 편안할 때, 식사하거나 잠들 때 혹은 친밀한 순간에 활성화됩니다. 발기는 바로 부교감신경이 주도권을 쥐는 순간에 발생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관계를 시도할 때 이번엔 잘해야 한다는 압박을 받으며 교감신경이 작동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몸이 생존 모드로 전환되어 친밀감이나 쾌락이 차단됩니다. 스트레스가 바로 남성의 성기능을 무너뜨리는 조용한 암살자인 셈이죠. 며칠 전 52세의 자동차 정비소 운영자 장기호 씨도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요즘 아내와 눈도 못 마주치겠고 몸도 반응이 없어요. 혹시 저는 끝난 걸까요? 겉으로 보기엔 건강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이미 문제가 진행 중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산화질소라는 물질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 피가 원활히 흐르게 만드는 물질입니다. 성적 자극을 받으면 뇌에서 신호가 내려가고 이때 산화질소가 분비되면서 혈관이 열리고 음경의 해면체가 피로 가득 차면서 발기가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당뇨나 고혈압, 스트레스, 흡연, 비만 등으로 혈관 내피세포가 손상되면 이 산화질소가 제대로 생성되지 않습니다. 결국 피가 충분히 흐르지 못해 단단해지지 않거나 유지되지 않는 거죠. 마치 구멍난 호스에 물을 붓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비아그라 같은 약에 의존하게 됩니다. 물론 초기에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약은 산화질소가 조금이라도 있을 때만 작용하며 혈관 상태가 더 나빠지면 결국 약의 효과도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다시 말해, 물줄기는 약한데 펌프만 돌리는 꼴이 되는 거죠. 근본적인 수리 없이 외부 자극만 주면 언젠가는 고장이 더 심해집니다. 그렇다면 산화질소를 어떻게 되살릴 수 있을까요? 좋은 소식은 산화질소는 약으로만 보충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 안에서 만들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올바른 식습관, 적절한 운동, 스트레스를 줄이는 생활 습관으로 충분히 회복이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들으면 고개를 끄덕이지만 실천하지 못하는 이유는 변화가 어렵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작고 쉬운 실천부터 제안드립니다. 먼저 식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일 먹는 음식이 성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는 걸 잘 모릅니다. 특히 인슐린 저항성이 중요한 요인인데요. 인슐린은 혈당을 조절하고 에너지를 세포로 보내주는 열쇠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당분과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고 운동을 하지 않으면 세포가 인슐린의 신호를 무시하게 되고 이로 인해 혈관에 만성염증이 생기고 내피세포가 손상됩니다. 결국 산화질소 생성에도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당뇨병이 없어도 인슐린 저항성이 있으면 발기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걸 개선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좋은 지방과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단식이나 극단적인 다이어트가 아닙니다. 흰쌀밥 대신 현미나 채소를 늘리고 김치와 미역국, 삶은 계란이나 두부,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주스를 마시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수박의 하얀 부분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산화질소 생성을 돕고 비트에는 질산염이 많아 혈관을 확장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샐러리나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를 함께 섞으면 산화질소 생성이 극대화됩니다. 이 세 가지를 믹서에 넣고 주스로 마시면 자연스럽고 건강하게 혈관 기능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잔, 아침 식사 전에 이 주스를 4주에서 6주간 꾸준히 마셔보세요. 몸이 가벼워지고 잠도 더 잘 오고 발기력도 점차 회복되는 걸 느끼게 되실 겁니다. 물론 약처럼 즉각적인 반응은 없을 수도 있지만 부작용 없이 몸 전체가 좋아지는 효과는 확실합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 내 몸을 스스로 회복시키는 힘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중요한 건 바로 호흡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입으로 숨을 쉽니다. 하지만 코로 숨을 쉬면 코 속에서 산화질소가 자연스럽게 생성되어 혈관 건강과 성기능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특히 천천히, 깊고 고르게 코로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법은 부교감 신경을 자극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몸을 이완시켜 발기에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코로 숨 쉬는 연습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걸을 때, 설거지할 때, 심지어 TV를 보면서도 가능합니다. 하루에 단 5분이라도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멈췄다가 다시 내쉬는 연습을 해보세요. 일주일 정도만 해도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피로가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호흡만 바꿔도 몸은 달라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동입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꼭 헬스장에 가거나 무거운 기구를 들 필요는 없습니다. 단순히 하루에 30분 빠르게 걷는 것만으로도 혈류가 개선되고 인슐린 저항성도 낮아집니다. 처음에는 집 근처를 돌거나 골목길을 산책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천천히 시작하되 꾸준히 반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걸 얼마나 해야 효과가 있을까요? 제 대답은 간단합니다. 단 하루 만에 모든 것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단 하루의 작은 변화가 모여 인생을 바꿉니다. 그래서 저는 31일 루틴을 제안드립니다. 특별한 도구도 돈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본인의 결심과 하루 10분의 시간만 있으면 됩니다. 첫째 주와 둘째 주에는 세 가지를 실천해 보세요. 첫째, 매일 아침 수박 하얀 부분, 비트, 샐러리를 넣어놓은 주스를 한 잔 마셔보세요. 간단하지만 혈관 건강을 깨우고 산화질소 생성을 도와주는 아주 강력한 시작입니다. 둘째, 식단에서 흰쌀밥이나 단 음식, 면류 같은 나쁜 탄수화물을 줄이고 대신 단백질과 채소 중심으로 바꾸세요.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몇 끼만 지나면 몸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셋째, 걸을 때나 쉴 때 코로만 숨 쉬는 연습을 해보세요. 코로 들이쉬고 잠시 멈췄다가 코로 천천히 내쉬는 것. 하루 5분. 단지 그것만으로도 호흡이 바뀌고 마음이 차분해지며 몸의 회복이 시작됩니다. 3주차부터는 이 루틴을 조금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아침 주스를 계속 마시되 걷는 시간을 조금 늘리고 스쿼트나 간단한 팔 운동을 추가해보세요. 무거운 운동은 필요 없습니다. 예를 들어 물병을 들고 팔을 위로 올렸다 내리는 동작만 해도 충분합니다. 이 동작은 혈액순환을 자극하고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돕습니다. 이 호르몬은 남성에게 활력과 에너지를 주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매일 저녁 오늘 하루 몸의 상태를 간단히 적어보세요. 오늘은 피로가 덜하다. 밤에 덜 깼다. 아내와 대화가 조금 더 편했다. 이렇게 한두 줄만 적어도 자신의 변화를 스스로 인식하게 되고 이는 지속적인 실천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달이 지난다고 기적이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있습니다. 몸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합니다. 무겁던 몸이 가벼워지고 답답하던 가슴이 열리고 잃어버렸던 자신감이 서서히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변화가 내 힘으로 이루어졌다는 자부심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분이 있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63세에 은퇴한 기술자 민수호 씨였습니다. 그는 1년 넘게 무기력과 발기부전으로 고민하다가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제는 제가 제가 아닌 것 같아요. 약은 쓰고 싶지 않습니다. 진짜로 내 몸을 바꾸고 싶어요. 그렇게 그는 매일 아침 주스를 마시고 흰쌀밥을 줄이고 하루 30분 걷기와 코로 호흡하기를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2주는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3주차부터 민수호 씨는 잠이 깊어지고 피로가 줄어들며 기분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6주가 지나던 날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약 없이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걸 몰랐어요. 몸이 가벼워졌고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민수호 씨의 변화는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실천이었습니다. 이처럼 진짜 변화를 만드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아침에 한 잔, 점심에 작은 선택, 잠깐의 걸음, 그리고 의식적인 숨쉬기, 이 작고 소소한 것들이 모여 몸의 리듬을 되찾고 남자의 자존감을 회복시키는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침실의 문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기능은 남성의 정신적, 감정적 안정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성적 자신감이 회복되면 자연스럽게 대인관계, 사회생활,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도 달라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음란물 중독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한 오락이나 스트레스 해소 방법으로 여기지만 이는 뇌의 도파민 체계를 교란시키고 현실 속 감정과 자극에 무감각해지게 만듭니다. 실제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도 만족감을 느끼기 어려워지고 결국 몸의 반응까지 둔해집니다. 음란물은 처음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될수록 뇌는 점점 더 강한 자극을 원하게 되고 현실에서의 감정이나 접촉은 점점 시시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이는 도파민 수용체가 무뎌지고 자연적인 쾌감 반응이 약해지는 결과를 낳습니다. 결국 몸도 반응하지 않게 되며 자신도 모르게 무기력함과 자신감 저하를 겪게 됩니다.
이런 사이클은 단순히 의지로 끊기 어렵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앱이나 도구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도파피나 디톡시파이 같은 앱들은 중독을 억지로 끊으려 하기보다는 스스로 자각하고 새로운 습관을 만들도록 돕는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선택입니다. 어떤 자극을 내 삶에 허용할지, 어떤 감정과 다시 연결될지를 결정하는 건 결국 나 자신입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성기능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 감정 회복, 그리고 전반적인 삶의 질을 바꿔줍니다. 매일 단 일주일만이라도 음란물 없이 생활해 보세요. 깜짝 놀랄 만큼 마음이 맑아지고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마음의 습관입니다. 몸은 곧 마음의 거울이기도 하죠. 스트레스를 자주 받고 감정을 쌓아두면 부교감 신경계가 작동하지 못하고 몸이 회복 모드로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이럴 땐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마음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하루 중 잠깐이라도 종이에 내 감정을 적어보는 겁니다. 오늘은 좀 지쳤다. 햇빛이 좋아서 기분이 나아졌다. 아내와 눈을 마주쳤다. 이런 작은 표현이 마음을 정리하고 감정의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몸과 마음이 연결되기 시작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피로는 줄고, 수면은 깊어지고, 감정은 훨씬 안정되며, 무엇보다 나 자신에 대한 신뢰가 생깁니다. 그 신뢰는 다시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이는 부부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내용을 하나로 엮은 30일 루틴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1. 14일차. 아침 주스 한 잔 수박 하얀 부분 per 비트 per 샐러리, 흰쌀밥, 단 음식 줄이기, 채소 단백질 위주의 식사. 하루 5분 이상 코로 숨쉬기, 천천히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 천천히 내쉬기. 15, 30일차. 아침 주스 계속 유지. 하루 30분 걷기. 별로 가벼운 스쿼트 팔 운동 추가. 하루에 한 줄씩 몸 상태 기록하기. 디지털 자극, 음란물 단절 시도, 감정 기록 시도. 이 모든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같은 시간, 같은 루틴으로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몸은 그 리듬에 익숙해지고 호르몬과 신경계도 자연스럽게 회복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민수호 씨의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그는 특별한 약도 기계도 없이 자신의 의지와 작은 실천만으로 몸과 삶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여러분에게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발기부전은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일 뿐입니다. 나 좀 더 돌봐줘 라는 신호. 이 신호에 귀 기울이면 우리는 언제든지 새로운 리듬을 만들 수 있습니다. 거창한 변화가 아닌 오늘 단 한 잔의 주스, 한 번의 걸음, 한 번의 호흡으로도 그 여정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그렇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바로 당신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시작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오늘 작은 결심 하나만 해보세요. 저는 여러분이 다시 자신감을 찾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활력 넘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삶의 새로운 리듬을 시작해 봅시다.